인생의 복잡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가까이 다가가라와 멀리 떨어져라는 상반된 조언을 듣습니다. 두 조언은 깊은 관계의 본질을 이해하게 해줍니다. 적절한 거리를 두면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고 건강한 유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진정한 관계는 내 자신을 우선시하면서도 상대를 배려하는 균형에서 나옵니다. 이처럼 역설적인 지혜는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오늘의 통찰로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를 가꿔보세요.